지금 저거랑 어디 더 있어요?
지금 저쪽만 있고요.
하나예요?
저쪽 뒤쪽에는 지금 경사로가 있습니다.
네.
장애인, 장애인 경사로가 있어요.
올라가시.
저쪽. 예, 네, 네.
경사로가 있어서. 그럼 양쪽에 하나씩 있는 것도 아니고 저거 하나 있는 거죠?
네, 이쪽에 지금
그러면은 저쪽을 가려고 하면 외부를 나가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운동장에서 저쪽 스탠드를 이용하려고 하면.
운동장에서 좀 그 장애인이 올라가려고 하면 나가서 뒤쪽으로 경사로를 이용해야 돼요.
그렇죠. 아, 아주 있는 대로 돌아서 나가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네, 네. 양쪽으로 다 그 뒤쪽으로 경사로가 있거든요.
안내 표지판은 잘 돼 있나요?
안, 어떤 안내?
그러니까 이제 그 장애인이 경사로를 찾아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안내 표지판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할 보이고
네네. 요거는 조금 예, 미흡합니다. 예, 예.
네, 저도 질문 하나 있는데 저기 용기구 창고잖아요, 그죠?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가 용기구 창고 그 내에 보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높이뛰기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용기구를 어쨌든 운동장 내로 날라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지난번 회의 때 이제 나왔던 내용인데 나르는 카트를 여기다가 한번 도입을 해보겠다 했는데 아, 카트는 구입했어요?
카트 구입했습니다. 네네. 카트도 구입하고, 그, 운반하는, 저희 연결해서 운반하는 것까지 다 구입이 됐습니다.
아, 그럼 뒤에 그 캐리어까지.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팀장님, 그 피크닉 관람석에 지금 만들어진 저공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도르자하고 위에 그, 저기, 예. 파라솔? 네, 파라솔, 예, 예.
파라솔하고 돌만 이렇게 갖다 놓은 그러면 저기 뭐 그 저기 돗자리 깔고 그냥 그런 식으로.
도르자하고 파라솔, 예. 돗자리도 깔, 깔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앞에 펜스가 눈높이하고 거의 앞쪽에 앉으면
아, 저기서 딱, 안, 도르자에서 앉아서 보면은 걸리진 않아요. 네, 네.
걸리진 않아요? 앞쪽에 앉아도?
네네. 저희가 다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는 눈높이가 가릴 것 같은.
팀장님 혹시 장애인 체육대회 이제 개막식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럼 그 무대를 어떻게 이 바닥에다가 할 계획이지 아니면,
장애인 체육대회 개막식은 잘아서 하면 돼요.
그죠?
네.
아니 왜냐면 저기 지금 그 무대 저기 내비 저 브이아이피석 올라가는 그 동선이 통로가 지금 저기나 여기나 잘 되어 있지 않고 그거까지 지금 다 공사한다고 하면은 예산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도 우리 성남시 장애인 체전 갔다 왔지만 그렇게 그 무대 아닌 바닥에서 이렇게 같이 하는 거가 훨씬 좋다고 그렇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대부분 대회 가면은 그 위에 있는 기존 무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무대를 별도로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예, 행사를 진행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특히 장애인은, 장애인 체전은 그거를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저쪽에 그 펜스 있잖아요. 펜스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앞에 유리 펜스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어, 어. 그 뒤에 앉아 있으면은 여기서 뭐 공을 차면 이게 위험한 거 아니야?
네. 저기까지 차려고 하면은.
아니, 이게 저거 의자 놓고 앉으면 저거보다 거기가 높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펜스가 더 높게 되면은 또 이제 관-, 관람석 의미가 없어가지고.
아니, 뭐 유리로 한다든가 뭐 방법을 찾아야지.
근데 이제 축구 경기에서 저기까지 거의 한 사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는, 예, 없습니다.
어. 괜히 또 사람 잡는다. <laughs> 이쪽도 마찬가지고.
네, 지금 이제 자연잔디로 다 시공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내년 사월에 이제 이런 개막식이 있는데 이 관리라든가 이런 거에 어- 어려움이나 또 막상 또 체육대회 개- 개회식 때 잔디 상태가 안 좋으면 또 문제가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요, 예, 예, 그거 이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 요 지금 인조, 이, 이 천연잔디 설치한 게 지금 문화체육과하고 가평군하고 이랜드하고 협약을 맺어가지고 천연잔디를 설치하고 관리까지 이랜드에서 하면서 여기서 연습구장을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 집은 뭐야? 저기는 육상 기록 측정실. 그게 밑에서부터 올라간 게 아니고 그 위에 네. 별도로? 이게 저희가 요거를 대회를 하려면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기록 측정실도 있게끔 돼 있어서 그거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여기 연습구장을 쓰려고 하면은 그 관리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 명이 계속 상주에 계시면서 뭐 망가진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보식해야 될 텐지 이런 걸 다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문제는 이게 지금 저게 막구조 기초한 기초 부분이거든요.
들은 언제까지예요? 네.
이 대한육상연맹 그 인증이 이번 달 말에 지금 저희가 받을 예정에 있어요. 그 인증 받고 십일월 한 말쯤이면 이 양옆으로 막구조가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지만, 예.
연말에.
예.
앞뒤로 다.
예. 요거 지금 중간에 설치한 요 막구조하고 요 막구조 거의 비슷한 구조로
가평체육관이 바로 마룻바닥을 교체를 했어요?
거기 내부를 싹 리모델링했어요.
아니, 마룻바닥 교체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룻바닥 교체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아, 그 내부를 리모델링했어요.
바닥도 한 거예요?
네, 네. 바닥? 마룻바닥 교체했어요.
그 내용 있잖아. 이건 얼마.
네.
아니,
가평체육관 마룻바닥 교체하면서
네.
이번에 봤는데 못 느꼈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무대에 장애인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그 부분은 어떻게
아니, 노인의 날 할 때 그거 교체했다고
그거는 지금 별도로 그 경사로를 조립식으로 설치를 하는 걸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시
그렇게 해서라도 할 수도
도불 교체 아니야?
아니, 여기서 거기 걸어갔다 오면 돼.
있는 거죠. 저희가 지금 이번 현장 방문은 비단 이제 내년도 도체전을 앞두고 여기 종합운동장 일원뿐만 아니라 가평군
네.
저기 그 복궁장은 엘리베이터를 이 바닥에서부터 올린 거야.
전체 도체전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추진 상황을 들어보기 위해서 오늘 나온 거거든요. 여러 가지로 뭐 시설 미비한 거 저기 빠짐없이 잘 준비하셔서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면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테니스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측정 쪽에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되었나요?
공사는 다 완료를 했고요.
네.
그 동호인들 만족도도 지금 제일 좋습니다.
너무 너무 아, 그랬어요?
문화체육과에서 공사를 했고요.
아, 그랬습니까?
네, 그 부분은 지금 계속 지금 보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돈, 돈, 돈 말이죠, 돈.
어쨌든 근데 이것도 여기서 우리 개최 시- 시합 개최하지 않아요?
네네. 어, 취업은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팀장님께서 그 시합을 하는 곳이니까 또 보수가 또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좀 챙겨 봐주십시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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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새는 부분이 기존 건물하고 그 지금 판넬하고 접합 부분이 조금 이게 예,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지금 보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질문 더 있으세요? 네, 질문 없고요. 예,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실내에서도 야외에서 하는 거 아니야?
개회식은 야외에서 하고요. 폐회식은 체육관에서 네, 네, 보통 그렇게 다 진행합니다.
실내에서.
저기 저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
자원봉사자 모집할 때 혹시 연령 제한 같은 거 주실 건가요?
네. 없습, <laughs> 없습니다.
없이 그냥 음.
네, 지금 팔백 명인데 저희 관내 자원봉사자들의 지금 이 연령을 보면 대부분이 좀 고령자분들이 많습니다.
그 그래서 예, 그래 예.
그래서 그 제한은 좀 두지 않고요. 관내 이제 좀 단체들 위주로 많이 선정을 받고, 음, 정 이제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인근 뭐 주변의 대학교라든지 이런 데도 홍보를 해서 좀 자원봉사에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유도할 생각입니다.
너무 고령자들이 신청을 많이 하게 되면 그 자원봉사의 그 기능이 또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적정하게 연령, 그러니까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그래서 그 경기에 주로 이제 투입되는 자원봉사자들 같은 경우는 저희 종목별 그 회원들, 예, 회원들이 자원봉사로 참여해서 같이, 예, 할 수 있도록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네, 잘 기준을 좀 어느 정도 내부적으로는 정해서 모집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네, 알겠습니다.
그 팀장님 혹시 이 이제 개식을 잘해서 중도에서 하잖아요.
네, 네,
뭐 예전같이 우리 여기 운동장에서 했으면 그 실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 뭐 내빈들이라든가 브이아이피 이렇게 접대하고 네, 그런 거가 있는데 이제 중도에서 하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없을 것 같은데 아마 그 체육회나 쪽에서는 그 자라나루 선, 선착장 예, 그거 그거나 아니면 그 매치데이 그 휴전 크루즈 그거를 브이아이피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아, 여기 내용이 그런 게 담아져 있지 않아가지고 혹시 그런 계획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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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저희가 아, 네. 네, 저희가 그 리스존장을 어, 고려한 방법이 말씀하신 그, 그 휴전 크루즈를 이용해서 자라나루 그 선착장을 통해서 오시는 방법 하나, 하나와 또 하나는 지금 그 지금 지에스 있는 곳, 거기에 그 야외 수영장 있잖아요.
네.
거기를 이제 풀파티처럼 그렇게 한번 고려를 두 가지로 했었는데요. 어, 이전에 저희 경기도 체육회와 경기도 장애인 체육회 관계자분들이 오셨을 때, 어, 좀 논의를 해본 결과 이동 동선이 길은 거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떨어져서 이동하시는 거는 불편하니 개회시장 장소에 좀 가깝게 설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으셔서 저희가 그 개회시장 장소 옆에 따로 리셉션장을 좀 대형 그 천막, 네, 그래서 한, 한 이백 평 내지 한 삼백 평 정도, 예, 천막을 펴서 리셉션장을 별도로 좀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 예. 네, 잘 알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